MBTI별 반응 살펴보기 지금 시작합니다.
재미로만 봐주세요.
카페같이 어느 정도 소음도 있으면서 그렇다고 너무 조용해서는 안 되는.
저는 카페나 이런 노래 듣고 이렇게 시끄러운 것보다는 혼자 제가 편한 장소에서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남들이 막 책 넘기는 소리, 막 볼펜 딸깍거리는 그런 소리가 좀 주변에 깔려 있어야 공부가 잘 돼요.
저는 조용한 스터디 카페 아니면 그냥 조용한 카페?
솔직히 별로 없지만 누군가 약간 지켜보고 있을 때 열심히 딱 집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조용하고 아무 소리가 없는 그런 곳에서 더 집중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카페에서 노래 들으면서 하는 게 제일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카공 러버입니다. 카페에서 공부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냥 새벽에 혼자 방에서 스탠드 하나 켜고 공부할 때?
이어폰 꽂고 노래 들을 때. 근데 이제 그건 팝송을 들어요. 왜냐? 국내 음악을 들으면은 자꾸 모르게 따라 부르게 돼가지고.
너무 싫어해요. 약속 깨는 거 세상에서 제일 싫어해요.
바로 다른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다른 약속을 새로 잡습니다. 무조건 나가야 돼요.
뭐 그냥 깨졌겠구나.
저는 계획에 틀어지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 약속이 틀어지면 화가 납니다.
그냥 상대방한테는 그럴 수 있지 하지만 속으로는 좀 서운함? <laughs>
저는 뭐 상관없습니다. 조금 화가 나는 편이고 거기서 좀 말을 하는진 않겠지만 그래도 속으로 타는 모습이 좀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안 나가도 되니까.
다른 친구들한테 야 놀자, 야 놀자, 너 안 돼? 너도 놀아, 같이 놀자 이러고.
그래, 다음에 만나지 뭐 라는 성격입니다.
약속이 깨지면 집에서 혼자 재밌게 놀아야죠. <laughs>
아이패드에다가 열심히 하는데 이제 한 1주차, 2주차까지 하고 그 다음으로 안 해요.
과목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방대하고 약간 그 흐름을 이해해야 되는 과목이면 안 하고 뭔가 딱딱딱 포인트만 짚어서 해야 되는 것들은 필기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공부할 내용을 한 번에 적어놔야 약간 계획도 세워지고 그 공부가 그려져서 꼭 노트 필기를 하는 편입니다.
노트 필기를 하고 싶어 하는 편인데 항상 과목마다 한 장 쓰고 안 써요.
노트 필기 네 합니다.
노트 필기를 꼭 하는 편이고 노트 필기를 해야 제게 되는 것 같아서 꼭 하는 편입니다.
노트 필기를 처음에는 잘하지만 중간에 갈수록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제가 좀 중요한 과목이 있다면 무조건 하는 편입니다.
처음에는 완전 이제 열심히 하다가 이제 후반 되면 약간 포기하는 스타일입니다.
교수님 죄송합니다.
전 무조건 가요.
그래도 최소한의 양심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놉니다.
하루 전이 아니라면 놀 것 같아요.
그래도 양심상 시험 기간에는 공부를 하겠다고 거절하겠습니다.
저는 좀 거절하는 편입니다.
절대 안 돼!
저는 놀죠.
<laughs> 시험 기간에 공부해야죠. 안 가요, 안 가요. 그럼 공부해야지.
저 좀 고민하다가 노는 것 같습니다. 같이.
콜. 당연히 좋죠. 일단 오늘 놀고 내일 다 하면 되죠. 헤이.
아, 안 돼요. 못해요.
저 못 춰요.
춤이요? 다음에 추면 안 될까요?
못하겠어, 못하겠어.
감사합니다.